자, 지금 일 인 시위의 폐쇄는 고 박원순 시장 성추행 전말을 밝혀라. 오일장 반대합니다. 성추행 가해자가 극단적 선택을 했다고 영웅으로 미화되는 이 사회 바꿔보자.
오일장 반대한다. 성추행 가해자가 극단적 선택을 했다고 영웅으로 미화되는 이 사회 바꿔보자. 아무리 고인이라도.
이거 어떤 유튜브인지 알 수 있을까요?
저,
아무리 고인이라도 성추행 미투를 조사하자.
제가 읽어드릴게요. 성추행 가해자가 극단적 선택을 했다고 영웅으로 미화되는 이 사회를 바꿔보자. 아무리 고인이라도 성추행 미투를 조사해야지만 된다. 그래야지만 피해자는 구제되고 가해자들은 벌, 벌 준수할 수 있기 때문이다. 죽음을 위협을 못 사라지게 한다. 미투가 진짜인지 아닌지 수사하라. 진짜 피해자 분들에게 사과하라. 국민의 알 권리가 있다. 국회하고 민주당, 그 다음에 서울특별시는 고 박원순 시장님 성추행 의혹을 밝혀라.
자, 지금 일 인 시위하는 어, 청년의 그 뒤에는 그 노란 어, 세월호 어, 배지가 있습니다.
어, 지금 가방에 보면은 그 세월호 리본을 어, 지금 차고 있는데, 에, 그럴 정도 같으면 왜 박원순 시장의 그 오일장을 반대하는지 좀 궁금하네요.
네. 네, 맞습니다. 왜냐면요, 그 의혹이 있잖아요. 뭐 사실, 사실 아니든 말든 의혹이 있잖아요.
아, 의혹. 아, 의혹 때문에 그거를 밝혀야 되기 때문에.
네. 아니, 그걸 밝혀야지만 만약에 그거가 사실이라고 하면 그 고 박원순 시장 유가족분들이 뭐 피해자한테 사과를 하든 뭘 하든 하고, 만약에 그게 거짓이라고 하면 그 꽃뱀들은 당연히 사회 비난을 받아야지만 되고, 시장님은 뭐 우대를 받, 뭐, 뭐 그렇게 뭐 되겠죠.
네.
뭐 그래가지고
네. 어, 지금 그 박원순 시장을 예전에는 좀 많이 지지하고 그랬었나요?
저 원래 민주당 지지자입니다.
아,
그래서 세월호 그 육주기 일 인 시위도 참가했을 정도로, 네, 당연하죠.
어, 그런데 그 단지 지금 그 의혹 때문에 지금 오일장을 반대한다라는 얘기인가 보죠?
오일장 뭐 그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 코로나가 있는데,
아, 전염병?
네, 코로나도 있는데 왜 굳이 왜 오일장을 하느냐.
아, 예.
아니, 그렇다고 해가지고 제가 보수 쪽은 아니고 진보거든요.
아, 보수 쪽은 아니고 진보인데.
그런데 네, 그런데도 이게 그러니까 아, 뭐 중도도 되지만 뭐,
아, 실례지만 지금 올해 나이는 얼마나 되셨어요?
뭐 솔직히 스물 살입니다.
스무 살.
네.
아, 그럼 이번에 선거 투표를 했었겠네요.
네, 했습니다.
올해. 그렇죠? 네네. 첫 투표입니까? 그러게요.
네, 첫 투표입니다.
첫 투표를 했겠네요.
당연히 민주당 뽑았고서요.
혹시 이번에 대대적인 부정선거가 있었다는 거에 대해서는 알고 있나요?
전 그거는요, 부정선거가 아니라고 봅니다.
네. 아, 아니라고 본다.
저는, 네.
네.
네, 됐습니다.
어,
이렇게 하지 말아주세요. 저 관심 받으려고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일 인 시위 하려고 이렇게 오는 건데 왜 유튜브가 왜 이렇게 오는지 모르겠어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뭐 오일장을 반대한다라는 일 인 시위를 하고 있다 그래서 제가
오일장도 반대하고 그 다음에 의혹을 밝혀달라 그거죠.
아, 의혹을 밝혀달라라는 게 더 큰 취지라는 얘기죠.
네, 맞습니다.
네네.
그러면 지금 소위 진보에서 이런 의혹을 받던 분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지 어떻게 함으로 사망함으로 해가지고 그분들이 갑자기 아름다운 어, 인물이 되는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노회찬 그 다음에 그 노무현 대통령님 말씀하시는 거죠. 당연히 그건 안 되죠. 아니, 잘못이 있으면 벌 받고 아무리 뭐 잘못된 수사를 하더라도 당연히 당연히 뭐 자기가 맞고소를 하든지 뭘 하든지 해가지고 그러는 거지 이건 아니에요. 이렇게 아무리 제가 진보야 하더라도 이건 아니에요.
자, 민주당 지지자신데요.
네.
그, 이, 저, 뭐야, 이번 그 어떤 자살 그 사건 이전에 그 박원순 시장을 존경했었습니까?
네, 맞습니다.
어떤 부분에서 존경을 했습니까?
서울시의 경제 그 살렸다고도 보고, 그 다음에 그렇게 성평등도 외치는 거 좋고, 그 다음에 교육적인 면에서도 그렇게 뭐 적어도 제 생각에는 이명박 그 전 시장보다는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지만 이제 팔 일 그 서울지방경찰청에 제출한 고소장에 보면은 저 집무실에 침실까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서울시민 그리고 국민을 철저하게 어떤 그 매도한 이중적인 그 행위로 지금까지 왔다가 이번 사건이 벌어지면서 그 세상이 이제 알려지게 됐는데, 자, 지금 심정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배신당했다고 생각합니다.
대신
네.
그 앞으로 젊은 청년 앞으로 어떤 행동을 하고 싶어요?
전, 전 진보, 저는 진보나 보수나 떠나가지고 잘못된 거는 이렇게 일 인 시위 하든 뭘 하든 하고, 잘한 거는 진보든 보수든 뭐 중도든 뭐 어쨌건 간에 그냥 지지할 겁니다.
지금 오늘 이 일 인 시위도 상당한 건데.
그런데 혹시 다른 진보 청년들로부터 오해를 받거나 따돌림을 당한 적 있나요?
네, 오해, 뭐 제가 요즘 친구들 <laughs> 많이 못 만나가지고 이거 하는 것도 몰라요. 그 다음에 네, 됐습니다.
그럼 다른 진보 청년들도 지금 계신 분처럼 불의한 것은 좌우를 관계없이 이렇게 항의한다, 이런 정신을 갖고 있나요?
네, 왜냐하면 자가 뭐 자가 백 퍼센트 올바르지도 않고 우도 백 퍼센트 올바르지 않은 상태에서 너무 이렇게 잘못했으면 비난을 받고 잘했으면 비난을 안 받아야죠. 네, 제 말은 그거입니다.
여성의 인권을 강조하는 많은 그 여성 단체들이 있습니다. 그 여성 단체들에게 한 말씀 한번 해주시겠어요?
이, 여성 인권이요?
예.
여성 인권보다는 우리 모두 남성, 여성 다 인권을 다 챙겨야지만 되지 않을까요?
저 서울시장님께서는 어, 제 기억에는 팔십칠 년도 부천 성고문 그 피해자의 변호인을 맡아가지고 엄청나게 해주신 분인데 그 결과가 이렇게 좀 나와가지고 애석한데 그 좌와 우를 따라 가지고 아닌 것은 아닌 것이고 부당한 것은 부당하기 때문에 여기 나오신 거죠.
네, 아예 육 년 동안 계속해서 하다가 승수, 네. 네, 아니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 다음에, 누구는 극우 좋아하는 줄 아세요?
자, 자, 여기 저 잠깐만 말 좀 하고,
아니, 누구는, 누구는 우 좋아하시는 줄 아세요?
자, 말 좀 하고, 자,
아니, 누구는 구 좋아하시는 줄 아세요? 아니, 누구는 구구 좋아하시는 줄 아세요?
자, 그래서 부당한 것은 부당한 것이다.
네, 부당한 거는 부당하고,
그 그게 젊은 피고 젊은 지성인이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싸움 하시고, 자, 저, 저 싸움에 휘말리지 마시고, 이, 저기 우리 의료 청년에게 계속 질문하면은
가던 길 가, 가던 길 가라고.
선생님, 이 성추행은 누구나 쉽게 당할 수 있어요. 예?
누가 당해요?
아니,
자, 잠깐만, 들어.
자, 자, 죄송합니다.
선생님,
예.
아니, 그러니까,
저희 버스 타고 가더라도 여성의 성추행으로 고소하면 고소 다 돼요.
자, 자, 자.
그러니까 고소 당해야죠.
선생님, 이런 걸로 해서 밝혀지지 않은 걸로 그러지 마.
좌우를 떠나가지고. 그러면 정치인들은, 그렇다면 정치, 그렇다면 정치인들은 다, 다, 아, 내가 성추행하거나 성폭행 저질렀는데
그 추행이라는 거는 여성들이 늘 당할 수 있어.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저 자체.
뭐 하네? 그렇다면, 그렇다면,
성추행 고소는 쉽게 여성들이 할 수 있는 원리가 돼요, 우리나라는.
왜 박원순 시장이 잘한 겁니까?
아니, 미국도,
밝히면 되지.
아니, 잘하고 못하고가 아니라 이래, 이런 거는 고인에 대한 그러지
밝히면 되라고.
아니, 고인이든 뭐든 자물쇠 했으면,
맙시다.
해야죠.
그 다음에 저 세월호 시위, 광화문 시위까지 다 참여한 사람이에요. 그, 그 시, 세월호 시위, 광화문 시위. 하...
아니, 그런 걸 떠나서 밝혀진 것도 아니잖아 이거.
그런 거 있잖아. 아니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고소장에 나와 있습니다.
미투가 진짜인지 아닌지 수사야.
아니 고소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라니까요.
미투가 진짜가 아닌지 수사야.
누구나 다 할 수 있다고요. 저게 바로 좌파의 기본 정석입니다.
아니 좌파 우파 하지 마세요.
자, 우리
아. 아니 같은 진보라 하더라도 너무 이렇게 정치를 응원하는 것도 안 되고, 그 다음에 부부가 저는 원래 밥 사거나 뭐 그런 사람들 싫어하고.
자, 우리 그러면 서울시에 저 집무실로 한번 올라가 보죠. 서울시 집무실로 집무실로 한번 가보자고요. 자, 국민들은 서울 시민은 저 서울시청에 시장 집무실에 갈 권리가 있습니다. 의무가. 확인을 해보죠.
박원순 시장 요구했습니까? 제가 틀린 말 했습니까?
아, 이 사람 옳은 말 했어, 옳은 말.
I just want to know if he did, he did sexual
옳은 말 했어.
잘못한 거 없어요.
education or not. I just want to know if he is sexual education or not.
Yes, can I help you?
You want to know. You think it should not be forgotten, right?
Yeah, plus like, what? Even if he die, he doesn't have a right.
Yeah.
Where from?
Uh, U S A, but I live here now.
Okay, are you a correspondent?
Yeah, yeah.
Okay, are you interested in this issue?
Uh, yes, yes. You want to?
Uh, this is very interesting for us. We are right-wing YouTubers because generally what's called liberal, actually they are socialist.
Hmm. Ah, oh. Hmm. Hmm.
They are in the cartel. They protect themselves. Whatever they did, they just hide and they just cheat and cover up each other.
Hmm.
But this young man, he bravely speak up that uh, that uh, ex-Seoul mayor, he did something.
He he's saying that he should still be investigated, right?
Yep.
Or the story should not go away, right?
Yes. Mm-hmm.
Okay, I just wanted to understand what it.
Okay.
I talked to him before, but I was not clear exactly what he was saying.
Ah, ah, okay. Mm, okay. All right. Good.
Yeah, yeah. So some people are giving him a hard time, right?
Yes, because uh, uh, what's called uh, liberal, actually socialist. They don't want to reveal their identity.
Hmm.
How dirty they are, how hypocritical they are.
Oh, they're making him leave now.
Yeah. What uh, media are you in?
Uh, it's a U P I, United Press International.
Oh, oh, pleasure to meet you, U P I.
Nice to meet you.
Yeah.
We're about to run, but thank you so much. Uh, okay.
Yeah, pleasure.
Bye-bye.
Cheer up.
뭐라고 하신 거예요?
아까 와서 얘기했어요. 영어도 잘하는구만.
예.
그 청년 영어도 잘하는구만.
그러게. 실력 있는 친구구만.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까 와서 일 차 얘기를 했는데
서울에서 출신 아니야, 저 아까
아, 잡아간 게 아니고 좀 저쪽 밑으로
이 차로
보호.
좀, 예, 보호하느라고.
어, 설명을 다시 좀 분명히 하려고 왔대요.
나 듣느라고?
어, 그러니까 자기가 잘 이해하지 못한 점을.
어.
예.
그래서 그 보통 우리가 왜 저 청년한테 관심이 있냐면 보통 좌빨들은 자기네들 잘못한 거는 카르텔을 치고 덮는다, 온갖 위선짓을 다 하는데 근데 저 청년은 어, 누구이든 간에 진실을 밝히겠다고 저렇게 용감하게
예. 아. 예.
아, 정말.
나왔다.
맞아요.
어, 그래서, 그래서 자기도 잘 이해하고 있다고 유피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괜찮은 계통이에요. 유피아이, 유피아이니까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여기 뭐 외신 기자가 왔다는데 나오 나오 코리아
기자, 기자입니까? 외신 기자입니까?
네, 유피아이, 예, 특파원이에요.
유피아이 통신?
특파원.
특파원?
네,
특파원, 예. 아, 유피아이 특파원이
유피아이면은 어디 미국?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괜찮은 거예요.
아,
어, 뼈다귀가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 조중동에 해당되는 거예요.
예. 아, 예.
네, 네.
조중동에서
자, 그러면은 우리 어, 이렇게 했으면은 우리는 저기 광화문으로 건너가서 어, 반정 친미를 하고 갑시다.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인권이 먼저니 맨날 그지랄하고.
네, 자,
어? 아, 평소에 여자를 무시하거나 하는 경향이 있으면 욕먹던 놈이 그래서 좀, 좀 누러불하다고 국민들이.
맞아요.
혼자 다 잘난 척 했잖아, 여자들한테, 여자들 앞에서. 그 여자들 지지 얻어가지고 서울시장에 먹는 거잖아.
맞아요.
그럼, 그럼.
맞아요.
그 여자를 왜 건드리냐고.
자칭 페미니스트라고
맞아, 맞아.
네, 저는 남자를 건드린 줄 알았어요.
강조하면서, 예. 자, 그런 말을 아예 안 했으면 모르겠지만은,
그런데 여자네요.
창피하지, 남자 새끼야. 자기 직원을 말이야, 그거.
맞아요.
인권 변호사 말이야, 인권 변호사.
그러니까 그야말로 인권 변호사라는 게 가짜 인권 변호사 아니겠습니까?
윤미향이를 장례위원장으로 시켜서 돈 좀 뜯어가라.
얘네들은 돈 만드는 데는 천부적인 재주가 있잖아요.
아, 좋은 아이디어십니다. 윤미향을 장례 위원장으로. 예.
네.
세상에 자랑할 게 뭐 있어야 저기다 대고 자랑을 할 거야.
어,
없어서 국민 세금 걷어다가 오일장 친해서 그렇게 어?
저기다 저놓고. 에휴.
가만히 있다기 누가 쉬어다가
그 오일장 하려고 열두 시 일 분이라고 그런 거야? 오일장 하려고.
그럼, 그러면.
에? 그거 잔머리 쓰는 데는 하여간
자, 박원순의 아들 박주신이가 그동안에 그 병역 기피로 지금
아하. 아, 정말 기가 막히네요.
어.
영국에 이제 도피를 하다가 아마 이제 오늘
열두 시 일 분이 뭐야?
아, 그, 그,
돌아오는 모양입니다.
오일장 해야 되니까
아, 그 비밀을 몰랐네, 여태까지.
장례 날짜 하루 더 먹으려고.
아, 윤미향일 장례위원장 시킵시다.
이야, 정말 기가 막히네. 하하, 정말.
근데
돈 좀
아, 이게 아주
뭐 목을 매 죽었는지 약을
뜯어먹게 이게.
네.
처먹어 죽었는지 밝혀야 될 거 아니야. 왜 안 밝혀 얘들은?
스스로 망하는 거예요.
응?
스스로 망하는 거지.
지네끼리 하죠.
자기끼리 이게 지금 권력 게임에 희생양일 수도 있어, 이 양반도.
잘못해도. 그럼 권력 투쟁이죠 뭐 일종의.
에? 아, 이낙연이 이해찬이 왜 만났어?
예. 열두 시 일 분에, 예, 죽었다. 이렇게 그 발표를 한 것은, 예, 풀로, 오일장을 풀로, 예, 시간을, 예, 장례 일정을 충분히 가지기 위한 에, 그러한 어떤 그 수작이다, 아, 꼼수다라는 것을 우리 그 지금 애국자님이 예, 그렇게 지금 보고 계시네요. 아, 참 너무나 기가 막힌 그런 그 좌파들의 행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